오늘은 시험을 잘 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? 라는 질문에 대해서 카드 3장을 뽑아서 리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영상은 초급 리딩에서 중급 리딩 순서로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먼저 초급 리딩입니다. 질문이 시험을 잘 보는 상황이라는 객관적 주제고요. 거기에 대한 방법을 묻고 있어요. 그래서 첫 번째 이 소드 왕을 원래는 이제 코트 카드의 기본은 인물로 읽는 거죠. 그런데 질문이 어떠한 상황을 묻고 있기 때문에 전체적인 상황으로 읽으면 가장 쉬운 리딩이 될 수가 있습니다. 자, 소드왕을 보면은 검을 들고 있죠. 큰 검을 들고 있는 왕이에요. 그러면 이 검도 크고 단단할 거고요. 그리고 그 검을 내 마음대로 휘두를 수 있는 어떤 통제력, 그런 자유도도 높겠죠. 즉 영향력이 큰 인물을 나타낼 수도 있고요. 아니면 그만큼 내가 주도권을 가지고 있는 상황으로 볼 수도 있겠죠. 근데 이제 소드가 이성, 영향력의 원소잖아요. 이런 시험이라는 주제와 맞물리게 되면 내담자가 이미 알고 있는 지식이 충분하죠. 그 충분한 지식 안에서 내가 충분한 영향력을 펼칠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내가 시험을 잘 볼 수 있는 유리한 상황이다. 이렇게 소드왕을 읽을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펜타클 5예요. 그림을 보시면 옆에 안식처 건물이 있는데도 그냥 지나칩니다. 앞에 소드왕의 상황을 제가 시험을 잘 볼 수 있는 지식적으로 완성된 상황이라고 봤기 때문에 이 펜타클 5는 지식이 부족한 것이 아니라 옆에 기회를 두고도 지나치는 상황, 즉 중점을 잘못 짚는다든지 아니면 조급함 등등 어떤 심리로 인해서 문제를 잘못 보고 또 지나칠 수도 있다. 이런 흐름이 되는 거죠. 즉 알고도 놓치는 실수를 경계하라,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. 마지막 카드는 펜타클 여왕인데요. 질문이 어떻게 하면 잘 볼까, 방법에 대해서 묻고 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일반적인 3카드처럼 이 결과로 읽는 게 아니라 결과적으로 내가 취해야 될 태도로 읽는 것이 조금 더 적절합니다. 즉, 이 펜타클은 물질적인 것을 의미하는 원소고, 또 여왕은 이 본인, 개인보다는 전체적인 상황을 먼저 보고 중시하는 인물이죠. 내가 생각하고 정답을 내린 것보다 이 전체적인 상황, 시험지, 그 상황을 고려했을 때 눈에 보이는 객관적인 문제 하나하나에 더 신경을 꼼꼼하게 써야 된다는 겁니다. 즉, 처음 본다는 생각으로 꼼꼼하게 따져봐야 실수를 줄일 수 있다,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. 즉, 이 세 장의 카드를 하나의 스토리텔링으로 묶어보면 유리한 상황은 맞아요. 그런데 중점을 놓치고 지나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내 생각보다는 전체적인 객관적인 상황을 고려했을 때 눈에 보이는 그 문제 하나하나를 꼼꼼하게 따져봐야 실수를 줄일 수 있다, 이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. 그 다음에는 조금 더 난이도를 높여서 이 세 장의 카드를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. 중급 단계에서는요, 여러 각도로 해석을 자유자재로 해야 됩니다. 반드시 이 세 장을 뽑았다고 해서 하나의 정답만 존재하지는 않아요. 물론 큰 맥락에서 보면 다 하나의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때로는 이런 시선에서 볼 줄도 알아야 되고요. 또 반대편 시선에서 읽을 줄도 알아야 됩니다. 자, 이 처음 카드인 소드 왕을 시험에 주도권을 쥐고 영향력을 행사하는 사람, 즉 출제자 또는 어떤 출제 의도로 볼 수가 있어요. 그렇죠? 이 영향력이 강한 사람이기 때문에 이 시험이라는 테마에서 강한 힘을 발휘하는 사람이죠. 그 출제 의도로 읽을 수도 있습니다. 즉 출제자 의도는 아주 명확하고 어때요? 자신만의 생각이 아주 강하대요. 그 어떤 부분에서 강하냐면, 자, 학생들이 쉽게 지나칠 수 있는 영역, 부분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공부할 수 있도록 짜임새 있게 문제를 출제하고 관리해야 된다라는 생각이 아주 강한 의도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즉 어떤 중요한 포인트만 뾰족하게 내기보다는 수험생이 놓치기 쉬운 부분까지 전체적으로 점검할 수 있도록 전 범위를 고르게 구성하겠다, 이런 의도로 볼 수가 있어요. 자, 이 내용을 한 문장으로 정리하면 출제 의도를 봤을 때 중요한 부분을 강조해서 공부하기보다는 어쩌면 지나칠 수도 있었던 부분까지 꼼꼼하게 다 봐야 된다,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어떤 한 부분에 집중하기보다는 전체적인 밸런스가 중요하다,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. 그럼 초급 리딩과 이 중급자 리딩의 그 관점을 적절히 배합해서 이 상황을 본다면, 아무리 공부가 내가 생각했을 때 완벽하게 끝냈다고 생각이 들더라도 꼼꼼하게 놓칠 수 있는 부분을 봐야 됩니다. 왜냐하면 출제자 의도가 학생들이 놓칠 수 있는 부분들까지 꼼꼼하게 전체적인 영향을 내기 때문에 그래서 그렇게 공부를 해야 됩니다. 이렇게 봐야 되겠죠. 특정 파트에 몰빵하는 게 아니라 밸런스 있게 빠트린 곳 없이 다 하나하나 봐야 잘 볼 수 있는 시험이 되겠습니다. 이렇게 볼 수가 있겠어요. 자, 오늘은 이 실전 해석을 3카드로 단계별로 읽어봤는데요. 이 영상 내용을 정리하면 초급 리딩에서는 질문의 성격을 고려해서 이 카드 리딩의 방향을 결정하고 전체적인 스토리텔링을 만드는 게 핵심이고요. 중급 리딩에서는 다양한 시각과 관점으로 해석을 바라보는 게 포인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